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고 수학 공부를 하고 있는 중삼 B반 여러분, 오늘은 계산력 강화하기를 하겠습니다. 사십이 페이지를 펴주세요. 사십이 페이지를 펴주세요. 책을 한 장 거꾸로 넘기면 사십일 페이지 십 번 문제가 있는데요. 자, 우리 민혁이가 질문한 문제니까 민혁이가 질문한 문제를 먼저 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뿔이 있네요. 반지름이 제곱근 이십칠인데요. 구삼 이십칠이니까 삼 제곱근 삼 이렇게 바로 쓰겠습니다. 여기 반지름이요. 이렇게. 오른쪽 잘 보세요, 민혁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삼 제곱근 삼인 원뿔의 부피가 삼십육 제곱근 십오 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피가요, 삼십육 제곱근 십오 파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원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나요? 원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에 밑넓이, 밑넓이가 원이에요. 밑넓이가 원이에요. 원의 넓이는, 원의 넓이는 파이 반지름 얼마요? 삼 루트 삼의 제곱, 파이 알 제곱입니다. 여기가 밑넓이에요. 알겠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 높이를 선생님이 h라고 쓰면요, 요거를 풀면 됩니다. 자, 풀어보겠습니다. 파이 파이 약분시키고요. 양변 삼, 삼, 구, 구, 삼, 이십칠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써볼까요? 삼십육 제곱근 십오, 파이는 약분이 돼서 없어진 거고요. 삼분의 얼마요? 이십칠 h 이렇게 됩니다. 구, 삼, 이십칠 이렇게 되네요. 구, 일은 구, 사, 삼십육 이렇게 돼서 높이 h는요 사 제곱근 십오 이렇게 됩니다. 단위는 없으니까 단위는 쓰지 마세요. 자, 민혁이 이해됐나요? 열심히 공부하세요, 민혁씨.
뿅! 자, 이제 사십이 페이지 펴서 계산력 강화하기 대해서 선생님이 여섯 문제를 빠르게 풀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잘 따라오세요. 일 번부터. 오늘은 기초 문제만 풉니다. 자, 다음을 계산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볼까요? 제곱근 오 곱하기 제곱근 칠. 안에 것끼리만 곱하면 되죠? 칠, 오, 삼십오. 제곱수도 없으니까요. 그냥 이렇게 써주세요. 자, 제곱근 이 곱하기 제곱근 십팔. 곱하면요, 팔이 십육해서 제곱근 삼십육인데요. 육, 육이 삼십육이니까 얘는 육만 쓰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요. 자, 같이 계산해 보세요. 제곱근 이 곱하기 제곱근 오 곱하기 제곱근 십일입니다. 십이고 십일 곱하니까 백십인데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제곱수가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 네 번째네요. 마이너스 제곱근 칠분의 삼 곱하기 이의 제곱근 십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잘 보세요. 요 아이는요, 위아래 분자분모를 나누어서 찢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곱근 칠분의 얼마, 제곱근 삼 이렇게 쓸 수 있네요. 거기에다가 곱하기 제곱근 십사 이렇게 썼으니까요. 얘하고 얘하고 약분하면 제곱근 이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이에다가요 삼하고 얘를 곱하세요. 그럼 제곱근 얼마가 될까요? 육 이렇게 됩니다. 할 수 있을까요? 자, 문제 이 번. 다음을 간단히 계산하세요. 이것도 계산 문제니까 바로 하겠습니다. 제곱근 이분의 제곱근 육. 이번 문제는요, 유리화 작업을 하라는 겁니다. 유리화 작업. 유리화, 분모의 유리화. 분모의 유리화. 분모의 유리화. 어떤 걸 곱하면 될까요? 제곱근 이, 제곱근 이 이렇게 곱해주세요. 그러면 이분의 이 곱하니까요, 육이 십이, 육이 십이는 이 루트 삼입니다. 이를 약분하니까요, 제곱근 얼마가 나오나요? 삼 이렇게 나옵니다. 계산 잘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선생님하고 나머지 문제들도 다 풀어보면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제곱근 십오 나누기 삼입니다.
어, 유리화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선생님을 잘 보세요. 이 문제는요, 약분을 이런 식으로 할 건데요. 제곱근 십오는요, 제곱근 오 곱하기 제곱근 삼입니다. 얘하고 얘하고 약분돼서 나눠지면요, 제곱근 오 이렇게만 쓰면 됩니다. 괜찮은가요? 자, 이번에 삼 번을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제곱근 이십팔입니다. 나누기 음수네요. 음수 이분의 제곱근 칠입니다. 이렇게요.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나누기는 곱하기도 고치고 역수로 쓰기로 했네요. 제곱근 이십팔 곱하기 음수 제곱근 칠분의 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제곱근 칠로 이렇게 나누시면요, 칠, 사, 이십팔이니까 제곱근 사인데 제곱근 사는 이네요. 따라서 이하고 이하고 곱해서 얼마일까요? 음수 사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다 쓸까요? 네, 네 번째 거요. 이 제곱근 육입니다. 나누기 제곱근 오분의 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제곱근 육에 나누기, 얘는 따로따로 떨어뜨려 쓸 수 있죠. 제곱근 오분의 제곱근 삼 이렇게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제곱근 육 곱하기 제곱근 삼분의 제곱근 오 이렇게 되는데요. 얘하고 약분을 하면 제곱근 이입니다. 따라서 여기 이는 써주고요. 이, 오 얼마? 십에서 이 제곱근 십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너희들이 계산을 해서 답을 써야 합니다. 답을 베껴놓지 마세요. 자, 삼 번. 다음 수를 제곱수를 밖으로, 즉 제곱근 밖으로 내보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곱수들만 내보내면 됩니다. 소인수분해를 당연히 해서요. 소인수분해는 선생님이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라서요. 삼 하나 나가고 삼 제곱근 삼. 삼이 들어오면 구니까 구, 삼, 이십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마이너스 백구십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소인수분해를 빨리 한번 해보세요. 자, 선생님이 삼으로 나누면 육십사 곱하기 삼이거든요. 육십사는 팔이니까요. 팔 이렇게 나오고 삼, 선생님 빨리 하겠습니다. 얘 들어가면 육십사인데 육십사 곱하기 삼 하면 백구십이가 나옵니다. 바로 빨리빨리 계산해 보세요. 그 다음에 제곱근 육십사분의 오, 제곱근 육십사분의 오. 얘는 분모 분자 따로따로 쓸 수 있다고 그랬죠. 제곱근 육십사분의 제곱근 오 이렇게 해요. 얘는 얼마입니까? 팔이니까 팔분의 일 제곱근 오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요. 예쁘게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형태죠. 자, 네 번째 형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곱근 사분의 십팔입니다. 자, 얘는 따로따로 쓸 수 있어요. 제곱근 이분의 얼마로요? 제곱근 십팔 요렇게요. 그러면 제곱근 이분의 얘는 삼 제곱근 이입니다. 들어가면 구, 이, 십팔이니까요. 약분해서 얼마로 써야 됩니까? 이렇게 삼이라고 써야겠습니다. 괜찮은가요? 자, 사 번 문제 한번, 한번 해볼까요? 이쪽에다 쓸게요. 자리가 없어서요. 자, 갑니다. 사 번은 삼 번을 반대로 하면 되겠네요. 자, 한번 해볼까요? 오 루트 육입니다. 오가 안으로 들어가세요. 이십오. 이십오 곱하기 얼마나 합니까? 육. 계산을 해보세요. 제곱근 백오십. 됐죠? 마이너스 육 제곱근 삼입니다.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마이너스는 놔두고요. 들어오면 삼십육이죠? 삼십육에다가 삼을 곱하면 됩니다. 따라서 음수 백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사 번에 삼 번이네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근 오 이렇게 됐습니다. 마이너스는 놔두고요. 삼분의 이가 안으로 들어오면 구분의 사가 됩니다. 구분의 사가 되니까 구분의 이십이 되겠죠? 오, 사, 이십 곱하면 되니까요. 어려운 문제는 없습니다. 자, 계속 해볼게요. 삼 제곱근 칠분의 이. 자, 안으로 들어오세요. 구. 구니까요. 구, 이, 십팔. 그래서 칠분의 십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열심히 노력만 해주세요. 자, 이쪽을 좀 지워볼까요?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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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자, 이제는 유리화를 해보겠습니다. 오 번 문제. 천천히 가볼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자, 제곱근 칠분의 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네요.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리화를 하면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자, 분모에 있는 똑같은 숫자를 위아래다 곱하면 별거 아니게 끝납니다. 두 개 곱했으니까 칠이죠? 칠, 여기 오 있으니까 칠분의 오 제곱근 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곱근 루트 이, 제곱근 십일이네요. 자, 위아래에다가 똑같은 제곱근 이를 곱해주세요. 이렇게요. 곱해보시면 이죠? 여기는 얼마입니까? 제곱근 이십이. 이렇게 이분의 일, 이십이 써도 되고요. 분자에다 똑같이 그냥 제곱근 이십이 이렇게 써도 됩니다. 삼 번 제곱근 이십분의 삼입니다. 자, 위아래다가 똑같은 제곱근 이십을 곱해주세요. 이렇게요. 분수의 성질이니까요. 자, 그러면 이십분의 삼 제곱근 얼마입니까? 이십 이렇게 됩니다. 괜찮을까요? 근데 이렇게 쓰면 틀렸습니다. 뭐가 틀렸나요? 제곱근 이십은요, 이 제곱근 십입니다. 아, 아니죠? 이 제곱근 오입니다. 미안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가 여기하고 곱해지니까 이십분의 육이 돼서요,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요, 십분의 삼 제곱근 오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알겠죠? 사 번 문제. 어, 숫자가 좀 크네요. 제곱근 백육십이, 백육십이 분의 제곱근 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괜찮은가요? 자, 제곱근 백육십이 분의 제곱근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백육십이, 백육십이 소인수 분해 좀 해보겠습니다. 백육십이, 이로 나눠볼까요? 이, 팔십, 얼마입니까? 일. 구, 구, 팔십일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쓰냐면요, 구 제곱근 이입니다.
제곱근 오고요. 이렇게 돼 있는 아이를요, 위에 아래에다가 제곱근 이만 곱하세요. 숫자가 커지니까요. 어차피 얘만 없애면 되니까. 자, 그러시면 이니까 구, 이, 십팔, 제곱근 십 이렇게 쓰면 됩니다. 우리 반 잘할 수 있습니까? 열심히 화이팅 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 육 번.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육 번. 사 제곱근 삼을 제곱근 이로 나누고요. 자, 한번 다 써고 선생님이 계산할게요. 제곱근 육분의 이 제곱근 오 이렇게 되고요. 나누기 제곱근 이십칠 분의 제곱근 삼십입니다. 자, 계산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기 전에 제곱수들을 먼저 빼놓는 게 좋습니다. 삼 제곱근 삼, 안으로 들어가면 구, 삼, 이십칠. 얘도 뭔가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삼, 오네요. 아무것도 안 되네요. 얘는 그대로 살려놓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건 계산하는 거니까 지울게요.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고쳐도 되니까요. 자, 제곱근 이, 사 제곱근 삼 곱하기, 다시 한번 씁니다. 제곱근 육, 이 제곱근 오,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고치고요. 역수로 써주세요. 제곱근 삼십분의, 자, 얼마라고요? 삼 제곱근 삼 이렇게요. 약분할 건 다 약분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요. 자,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제곱근 이. 자, 요것도 약분이 되네요. 제곱근 육. 이렇게요. 더 이상 약분되는 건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써보겠습니다. 얘 계산하면은 이죠? 이 제곱근 육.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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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요. 요거 곱해서 팔. 팔, 삼, 이십사. 제곱근 얼마? 삼 이렇게 됩니다. 자, 약분을 하겠습니다. 일, 여기 얼마? 십이. 요것도 약분이 되네요. 제곱근 이 이렇게요. 자, 그러면 남아있는 걸 쓰면요. 제곱근 이, 여기 남아있는 거요. 여기 남아있는 거 쓰세요. 십.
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유리화도 해야 되겠죠? 자, 유리화를 하면 제곱근 일 위아래다 곱해주세요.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 약분되니까 육 제곱근 얼마? 이 이렇게 나옵니다. 계산을 해볼 수 있겠습니까? 자, 숙제를 먼저 낼게요. 숙제는 사십삼 페이지 하고요. 자, 여기다 써볼게요. 사십삼 페이지 하고요. 사십사 페이지에 한 장을 넘겨보면 여덟 문제가 있네요. 이 여덟 문제를 내일까지 꼭 풀어서 댓글에 꼭 달아주세요. 선생님이 숙제 검사를 따로 해야 되겠습니다. 알겠지요? 그리고 오늘 못 푼 육 번에 이 번 문제는요. 선생님이 요거하고 내일 다시 한번 풀어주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고요. 꼭 숙제에서 댓글에 남겨주고요. 육 번에 이 번은 내일 다시 한번 해줄게요. 알겠죠? 내일 꼭 보세요. 자, 수고했습니다. 안녕. 뿅.